와, 근데 나 진짜 소름 돋을 것 같아. 제가 이제 예전에 이 가챠 대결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지금 본인이 제가 한 거랑 똑같이 흘러가고 있어요. 정확히 저의 루트를 따라가고 있는 남자 새싹 김편집. 이제는 내가 여자 편집으로 불려야 되나?
아, 싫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니케 이 점 오 주년 이벤트를 맞이해가지고 저희가 함께 한번 돌아볼 수 있게 됐어요. 어떤 이벤트 내용들과 또 어떤 혜택들을 여러분들께 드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본 다음에 니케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케가 크게 보면은 유입을 하기 좋은 시기가 신년, 주년 요렇게가 가장 입문하기가 좋다고 해요. 방송에서 니케를 진짜 많이 하면서도 언제 시작하면 되냐라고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면 제가 지금 하지 말고 사월에 이 점 오 주년 온다, 그때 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번에 진행되는 이벤트가 이거 Unbreakable Spear. 와, 이거 이번에 실시간으로 따라가려고 진짜 이벤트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뭐 이런저런 보상들이 있고요. 이번에 미니게임 추가, 이렇게 표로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십사 일 로그인 다 하면은 모래 주고, 특법 이십 장 주고, 거기다가 미니게임으로 또 주고, 거기다가 매일매일 가챠 돌리게 해주고, 빙고 이벤트까지 하면은 뽑기 열 장까지. 언제 들어가도 되나 싶으셨던 분들 지금이 기회 같아요. 그리고 이번 <laughs> 화제의 이벤트 드황, 지금 들어오면 진짜 드레이크가 오만 거 다 퍼줌. 심지어 본인도 옴. 그리고 저도 이번에 이거 예약 성공해서 아마 갔다 올 것 같은데 커먼 그라운드에서 이렇게 오프라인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요것도 한번 다녀와가지고 한번 재밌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쯤 되면은 이제 이 점 오 주년이 어떤 이벤트인지는 대략적으로 살펴본 것 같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 점 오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이거저거 바뀌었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이 전초기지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도 들어가 보면은 이거 봐봐, 맵도 완전 화려해졌어. 이번 주인공 리틀 머메이드. 하, 이뻐. 물거품을 다루는 니케예요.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와, 진짜 개이쁘다. 선라이즈 파티 어비스 플라워라고 하는 코스튬을 또 한정 판매를 한다고 해요. 사격할 때 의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바뀌기 때문에 꽤 만족감이 있네요.
오늘은 물거품으로.
이제 여기서부터는 니아큐 얘기긴 한데, 원래 니케라는 게 각자 니케들이 뻥빵빵빵 쏘고 있다가 full burst time이 되면 그때부터 내가 지휘관이 조준하는 점에 따라가지고 다 함께 거기다 일 점 사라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항상 일 점 사를 할 수 있는 유틸을 달고 나왔어요. 이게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 이제 다음 주부터 나올 미하라 본딩 체인. 근데 이뻐. 와, 미쳤나봐 진짜.
그리고 이번에 나온 모리. 이번 이벤트 주연격 조연 같은 느낌이더라고.
저도 평가장님만
얘 뭔가 일러스트만 봤을 때는 되게 뭔가 좀 키도 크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쪼꼬미네. 이번에 나온 스킬 Beautiful Me. 와, 신데렐라 일상복 스킬이래.
왜?
세상에.
할 말이라도 있...
그냥 약간 평상복 스킬인 것처럼 느낄 수도 있지만 이건 스토리를 보면. 자, 아무튼 이번에 이벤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Unbreakable Spear라는 이 점 오 주년 이벤트고요. 니케는 이렇게 큰 이벤트 스토리가 진행이 될 때마다 그 이벤트 스토리의 진행 상태에 맞춰가지고 요 겉에 배경이 바뀌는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곳이 시끌벅적해졌네. 물거품 나무의 상태를 보러 가볼까? 내일은 다 같이 뭘 해보면 좋을 시끌벅적해졌네.
저런 식으로 스토리랑 연관되어 있는 것들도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내일은 다 같이 뭘 해보면 좋을까 고민하게 되다니 기쁘네.
자, 그러면 저희는 이벤트 스토리를 한번 가볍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케가 물속에서 얼마나 숨을 쉴 수 있었지? 요정?
어?
음.
아무래도 우리도 너처럼 조난당한 것 같아.
꼭 지상으로 올려보내줄게. 약속할게.
아, 아, 아.
에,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선생님.
지각하셨네요?
아, 이게 스토리가 생각보다 맛돌이더라고.
오늘 지각하셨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이길 거니까 봐드릴게요.
<laughs>
오늘 가챠 대결.
올해 뭐 자신 있으세요? 뭐.
죄송한데 아직 크라운 못 뽑으셨다면서요.
<laughs>
예, 그러면 세이렌도 제가 오늘 먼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딜교가 안 돼, 씨. 저 사람은 결국 뽑았잖아. 근데 아직 육백밖에 안 썼죠? 천이백 안 썼죠?
야, 그래서 나는 뽑았잖아.
거참.
너 못 뽑았잖아.
<laughs>
<laughs> 일단 아, 왜 이렇게 왜 데미지가 들어오지? 아, 아이씨, 열받네. 안 돼, 이거 광고다. 오늘은 저랑 김편집 씨가 리틀 머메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에서 필그림 못 뽑기로는 정평 나이는 두 명이라 가지고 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긴 해.
저희가 그리고 이제 이 뽑기 전에 간단하게 룰을 정해왔어요. 이제 순서대로 한 명씩 진행할 거고 오십 뽑씩 진행하는 룰 괜찮으신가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누가 먼저 시작할지 뭐 갈바 할까요? 아니면은 뭐 먼저 하실래요? 네.
아무래도 저보단 선생님이 좀 더 못 뽑는 것 같은데 선생님 먼저 하실래요? 제가 양보할까요?
그 혹시 죄송한데 그 제물로 쓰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죠?
네.
<laughs>
아, 이래서 눈치 빠른, 아유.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편집씨.
아, 그래요. 예, 선생님 먼저 하십시오.
네. 자, 오십 뽑 간다!
에, 가자.
바로 원투만에 뽑아버리지, 나는.
에이, 나오겠냐고, 그게.
어? 처음엔 잘 안 떠.
맞지, 맞지. 처음에 잘 안 뜨지.
그쵸? 이 삼십 뽑부터 이제 나올 거예요.
그럼, 그럼.
그쵸? 음, 나올 거야.
음.
저기 너무 웃는다, 편집씨.
아, 아니, 아니, 아니. 안 웃었어요. 아니, 그냥 코가 막혀가지고 잠깐.
제발, 제발, 제발.
선생님 제물로 쓰는 중.
자, 뽑아볼게요. 오십오 배. 반전!
에이, 없지 여기서.
에, 해보세요. 그렇게 쉬울 것 같아. 어, 필그림이 만만해. 음, 보라색이야, 보라색이야. 음.
아직 사십 번 남았어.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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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푸키 푸키. 아, 싹토템 달다. Let's go. 아, 야미.
픽돌이 있거든요. 아, 픽돌이 있는데, 어?
음, 둘이야.
화력의
아니야, 픽돌.
아,
음, 테트라! 어, 테트라가 나왔어요, 테트라.
좋아.
음,
당신이 지
필그림이야. 아니, 아, 진짜 뭔, 아, 뭔 마소다야.
제이님과 전 이제 한 팀이에요.
음. 에? 삼십 법이죠? 여기서 노란색 떠가지고 이제 안 뜨겠네.
음, 아니, 여기서 변동이 딱. 아, 어?
응, 어?
노란색 땡겨오기.
야, 응, 그늘감 니은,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필그림이야. 응, 응. 아니, 야, 뭔, 어, 뭔 엠마야.
응, 네, 엠마를 드렸습니다.
아니, 진짜. 와, 뭔 이게.
경평이란 말은 하면 안 되겠죠?
어, 또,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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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데, 뭔데, 뭔데.
아니, 아니, 무슨, 응, 아니야.
음, 오십 연.
전도자, 화력의 화신!
우와, 필그림.
그게 바로 저!
이사벨, 노아, 하란, 이사벨!
네온입니다. 약해 빠진 인간들은 다 내 뒤에
키드, 키드!
일주일만 빨리 나오지. 씨, 챔레라이라도 넣게.
<laughs>
씨, 진짜.
일단은 그 스택 날라가셨네요. 그 스택 제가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야. 난 무조건 떠.
음,
내가 뽑아도 저 둘보단 운 좋겠네를.
노란색을 좀 띄워봐. 그래도 아니, 노란색을 못 띄우면 진행이 안 되잖아.
솔저 이글 참전합니다.
노란색을 왜 못 띄우는데.
아, 누가 <laughs> 아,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아직 사십 법이 남았어요. 네. 나는 아직 스택이 남았다는 거야. 그렇지!
뭐야? 음, 어?
필그림. 예! 가져갈게요. 안녕. 나는 탈출.
왕자님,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백해?
왕자님, 아이고, 새싹 왕자님 너무 아름다우셔.
대답은 괜찮아. 안 들어도 알고.
뭐야? 풀코라고? 야, 저거 몇 개지? 몰드가 스물다섯 개? 와, 씨, 야, 코가 안 돼 있는 친구를 다시 뽑을 수 있는 기회 한 번 얻으셨잖아. 지금 영 점 오 번 얻으셨잖아. 얼마나 좋아. 와, 너무 부럽다.
아니야. 이제 나올 거야. 이제 노란색 혈이 뚫렸어.
필그림 스택 뺐어. 그렇게 쉬워 보이냐고?
남았어.
아!
아,
자, 우리 방송 보고 계신 여러분들, 저희가 안 좋은 운은 지금 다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임무에
여러분들 빨리 지금 리세하세요.
응, 아니야. 거야. 뽑을 거야.
음, 빨리 리세하는 사람. <laughs> 근데 방주의 안녕을 위해서는 양산형 니케도 필요해.
뭐라고요? 그 말 다 했어요 지금?
와 진짜 픽이 픽이
아니, 야, 새싹 내 방주에는 양산형 니케들이 아주 던던하게 지켜주겠다. 우리 방주는 약간 치안 조금 희생하더라도 리틀 머메이드 데려가겠습니다요.
봤어요.
자, 간다.
응, 뽑고 말해. 응, 아니야.
아, 진짜 빠졌나봐. 오, 아니, 야, 와, 락 걸렸나봐. 와! 이게 얼령이야. 조심해야 돼. 그래서 리틀 머메이드도 목에다가 방울 달고 다니잖아. 이게 얼령이야. 남한테 이렇게 말 잘못하면 나도 이렇게 된다고.
음, 나는 가볍게 바로 나와.
음, 바로 양산형이 나와.
이게 계산되죠? 일.
어! 나왔다!
뭐야, 뭐야, 뭐야. 어, 나왔다고?
이거 진짜 나왔다!
어, 어 뭐야, 뭐.
응, 저 가져갈게요. 수고해. 나는 세이렌 가져갈게.
음.
음, 첫 번째.
쌤 오랜만.
완전 보고 싶었어요.
쌤 우리 가테스 동상 보러 가요. <laughs> 뜨겠냐고. 뜨겠냐고. 이십 분 남았다고.
제발, 변동.
아니,
마지막에 모든 걸 겁니다. 네. 음, 아니야, 아니야. 음. 그렇지.
뭐야?
내가 말했잖아.
아, 음.
이번에는 자, 세이렌이 나왔어요. 음, 두 개 중에
잘 부탁.
아, 음.
무조건 나오지. 어?
음, 테트라 역시 방주 엔터테인먼트 생각은 머스탱.
한 장 남았어.
에이드.
한 장 남았어.
좋았어.
에이드. 음.
음, 가져갑니다, 꼭. 음, 가져갈게요.
응, 아니야.
모두와 했던 맹세를 지키기 나는 절대 무너지지 않을게.
<laughs> 가져갈게요. 음, 맛있다. 음,
아직 남았어. 아직 오십 번 남았어. 보여줄게. 여기서 딱 노란색 뜬다 이제.
아, 베스트 덱이 다 빠졌는데 겠냐?
응, 변동.
응, 안 나와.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잠깐만. 이거 조금 부정 탔어. 재물 한번 빼고 가. 이거 지금 부정 탔어. 이거 지금 계속 돌리면은 이거 새싹 묻어가지고 안 돼. 지금 부정 탔어요. 아, 역시 뜨지 마!
아이고,
뜨지 마!
리와인드 소속 클레이예요.
아이고. 와, 심지어 뉴네.
반드시 승리할 수.
아,
스택이 거기서 빠지면 어떡해! 오! 오!
아, 어.
부활했어! 부활했어! 야!
음, 픽돌이야.
가자! 음, 음, 세일.
픽돌이야, 픽돌이야. <laughs>
아, 귀찮은 일이 늘어나 버렸군.
근데 어떻게 뽑는 내내 테트라만 나오는 거죠? 뭐 머스탱 사장님이랑 뭐 좋은 연줄이 있으신가요? 아, 그래요? 음. 어. 근데 지금까지 픽돌 나왔으니까 내가 봤을 때 또 픽돌인 것 같긴 해.
모란의 보스, 목단이다.
와, 근데 나 진짜 소름 돋을 것 같아. 제가 이제 예전에 이 가챠 대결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지금 본인이 제가 한 거랑 똑같이 흘러가고 있어요.
이상하다. 전에 하유씨는 싹셉이랑 돌리면 잘 뽑던데 왜 나는 씨. 내가 지난번에 봤는데 인터넷 돌아다니다 봤는데 이게 뽑기 전에 약간 그 알죠? 이 테두리 한번 이렇게 딱 둘러주게 하던데.
아니 잠깐만. 그걸 안 샀잖아. 스킨이 없잖아 당신. 옷을 안 사주니까 안 나오지. 어?
맞네. 내가 <laughs> 세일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었네.
옷이 없어서 안 나왔네.
맞네. 이제 옷도 마련해 좋겠다. 나오겠.
옷을 진작에 샀어야지.
어, 옷 사왔잖아. 왜? 입으라고. 입어. 입어. 제발 입으라고. 와.
네, 이번 가챠 대결은 새싹이
광고비 받은 걸로 상당히 나쁜 말은
뭐든 맡겨만 줘.
좀 덜 똥손인 걸로 완!
세이렌이 방장 실패.
당신에게 왕 똥손의 자리를 넘겨드리겠습니다.
싫어. 주지 마.
김편집씨. 정확히 저의 루트를 따라가고 있는 남자 새싹 김편집. 이제는 내가 여자 편집으로 불려야 되나? 제가 여자 편집할게요. 네, 계승하세요.
없다고 합니다.
아, 뭐 라피아 계승을 해?
내 광고비 뽑기로 교체되었다.
아, 싫어.
계승하시고요. 네. 저희가 근데 오늘 가챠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아, 미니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진행도는 편집이 위약 뭘 해보면 좋을까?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게임성 있게 나와가지고 한번 요걸로
우리 합쳐 이 세이렌 이런 걸 고민하게
이런 걸
새싹님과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다니. 기쁘네.
새싹님 이거 좀 해보셨어요? 버블마치?
아, 이거 재밌더라고요. 저 아까 방송 키기 전까지 계속했어요. <laughs>
내일은 다가
<laughs>
이번 미니게임 대결을 통해서 승자의 시청자 쪽에는 굿즈를 증정합니다.
아,
굿즈 지원이 있고.
패자 쪽에는 벌칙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니케 성대모사로 애교하기가 벌칙으로 짱짱 세레들 해놔.
너로 정했다? 다 함께 돌진!
좋아 좋아.
특성 못 찍을까 얘들아?
성장했어.
축제!
오케이.
개빡센데?
앞으로 나아가라.
아, 이걸 넘어가네.
음,
딜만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원래 맞기 전에 죽이면 돼요.
좀 더 강하게 성장했어.
어, 내 차례 언제 오지?
새싹씨 그러면은 시작하고 있을래요?
웨이브 몇 찍? 아, 그럴까요? 그러면은 저도
네.
좀 더 성장, 넌 강해졌어.
시작하고 있을게요. 그
그래요.
공격해.
음, 생...
결과창만 조금 해주세요.
잠시 후.
좋아, 방패가 어그로 끌어주는 동안 극딜 박아서 극딜 박아서 극딜 박아서.
너로 정했다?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저쪽 끝났다고요? 엥? 옆집 비상이라고? 나 버티기만 해도 이기는 거야 이거? 설마?
저기 공격해오고 있어. 또?
아 제발 이십 초 제발!
앞으로 나아가라.
한 라운드만 더! 제발! 제발 한 라운드만! 제발! 그렇지!
아, 만족했다. 오케이. 시보라 구경 좀 해볼까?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어어어어어. 안 돼!
방어해야 해.
안 돼! 아니, 잠깐만.
새싹 다운!
<laughs> 몇 라운드 했어요, 편집씨?
다운! 저요? 십오 웨이브.
아, 선방률 차이야! <laughs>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김편집방 시청자분들 중 여섯 분께 저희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음, 미안하다, 얘들아. 대신 벌칙이나 너네 받아라.
<laughs> 누구 준비하셨나?
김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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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편집.
앨리스로 할게요. 제가 앨리스로 스테이지 밀었으니까 하겠습니다.
한 예.
우승. 터키씨. 아, 왜, 왜 말이 없어요? 아, 왜 말이 없어요? <laughs>
대사 딱 하나만 더 하자. 짧다. 한 문장은 하자.
이거 할게요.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토끼씨, 저 손 잡아주면 안 되나요?
어. 아, 노력이 가상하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저희 좀 있으면은 스텔라 블레이드와의 콜라보도 조만간 또 준비가 돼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에 이 점 오 주년 통해가지고 또 니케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지금까지 니케 해오신 분들은 또 많은 관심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월에 디저트 삼구와의 콜라보도 있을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아, 맞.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망간부 저희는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새싹이었습니다.
아, 김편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